방구는 걸만한 거 없나? 방구, 아, 방구. 바, 방구. 독가스 충전,
Merry Christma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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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플렉션. 근데 저거 찐 맞아? 원래 저 아닐 텐데, 찐은, 찐은 숫자, 숫자 뒤에 오 붙는데? 저거 짭 아니요? 아이고, <laughs> 리플렉션 thank you thank you. Merry Christmas. 네. Thank you thank you. Merry Christmas. Thank you. 찐은 닉네임 뒤에 오부터요. 오. 숫자 오. 저게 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Merry Christmas. Thank you. 독가스 충전하는 횟수 홀짝. 홀짝. 찐인지는 모르겠고요. 어, 일단, 일단은 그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Eve. <clears throat> 이제는 약간 좀 실력에 비례해서 하는 것도 괜찮지만, 어, 약간 실력 비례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실망을, 어, 투수는 춘보한테 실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래서 좀 약간 실력 문제가 아니라 진짜 내가 무의식적으로 얼마나 충전하는지를 그 저거를 좀 어, 체크하기 위해서 홀짝으로 가겠습니다. 홀짝으로. 어차피 이런 것도 춘보한테 실망한다고? 아, 이런 것도 실망하면 어쩔 수 없어요. 예. 조만간 채널 포인트에다가 한 이십만 원, 채널 포인트 한 이십만 좀 넘는 그에서 이제 하시면은 치킨 기프티콘 하나 보내는 그런 것도 좀 해놔야겠어. 채널 포인트가 생긴 만큼 채널 포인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십만 원 너무 금방 가나? 사람들 좀 잘 맞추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한 이십만 원 금방 간다는데? 리플렉션 팔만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응? 끝났습니다. 그, 예? 사십구 대 오십일이고요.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 팔만 원이라고 그러네?
이제 자주 저격해주는 걸까? 너무 설렌다.
아닐걸요? <laughs> 이 방은 왜 에이스가 세 명이냐? 그렇게 안 보이는 에이스가 여기 다 몰려있네? 빡빡이. 저거네. 특수문자구나. 빡빡이의 하얀 모자에 그냥 에이스, 그냥 모자. 그 와중에 팽민이 중간에 껴있음. 여러분이 카운팅 해줘야 돼요. 아까 그 외국판처럼 <coughs> 제가 그 집중하다 보면은 게임을 집중해서 이제 얼마나 저거 충전한지 기억이 안 나요. 예. 여러분들의 카운팅을 좀 해주셔야 돼요. 저 살인마 할 때 거의, 거의 생존자만 보기 때문에 이런 거 약간 좀 볼 겨를이 없어. 홀이 이겨도 리 주기 싫다고 명분 생긴다고? <laughs> 뭔 소리야. 저 진짜 무의식적으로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카운팅 좀 잘해주세요. 예. 채팅창이 핑크핑크하다고요? 어, 뭔가 내 방은 핑크 색깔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파란 색깔보다 핑크 색깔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laughs> 핑크핑크가 너무 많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몇 발을 쓰고 충전하는지는 일단 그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 그 점 잘 유의해서 봐주시고요. 저기 한 명? 두 명이다, 이거. 어우, 루블 나가, 그 불멸 나간 줄 알았네. 아우, 씨. 어우, 심장 쫄려라. 루루 나갔어요. 좋아요. 전판처럼 불멸 먼저 퇴근 안 하고 있어. 좋아, 괜찮아. 애들 토템부터 찾는구나.
왜 보여, 쟤? 토템 또 까네, 저거? 아니, 스물 게임이냐, 얘들아? <laughs> 토템 얼마나 까는 거야, 얘들? 토템을 하루 종일 까네? 야마! 루인 나갔네? 다음에 불멸 나가라, 제발. 불멸 나갔으면 좋겠다, 다음 턴에. 대개발 하나. 이거 tunneling 좀 하자. 한번 섞어야겠다, tunneling. 애들이 토템을 되게 잘 찾아가지고, 이거 루인 좀 있으면 나가겠다. 곧 사라질 루인. 두 명 가네요. 확인. 어우, 짧아, 씨. 커버 다 때려. 다 때려야 돼, 커버. 따라가다 보면 칼집 끝나겠다, 이거. 뭐야, 아, 약통까지 썼네? 이런, 씨. <laughs> 아, 아깝다. 아, 저거 나갔네. 루인 나갔네. 불멸 나갔으면 베스트긴 한데. 한 대. <laughs> 아주 그냥 다 먹어라, 야, 어. 너네 다 먹어, 야, 어. 다 먹어, 다 먹어. 퇴퇴퇴퇴퇴퇴. 얘네 뭐지? 엠파시인가? 왜 이렇게 커버를 잘 치냐, 얘들? 일단 죽으시고요. 대기를 몇 명이나 하는 거야, 주변에서? 한 대. 후레쉬 있어요. 벽 보고 들어야 돼. 한 명이 힐 세팅인 것 같고, 한 명이 약간 좀, 둘 다 엠파시인 것 같은데, 저기 끝에 있는 거는 못 지키고, 여기 발전기만 지키자. 독가스 견제만. 샥. 맞았네? <laughs> 저거 왜 맞음?
아마 에이스 구글일 거거든요? 에이스 따라가자. 따라가서 구글 빼자, 이거. 구글 빠졌고. 시계. 아, 이거 공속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공속이었으면 다 먹는 건데. 한 명 다 개발, 한 명 커버. 내리고. 안 내려? 대다 살아있나? 빠졌네요, 애들 쪽에 있는 거. 아마 반대 발전기 한 명 잡으러 갔나 보다. 오, 얘네 뭐지? <laughs> 커버를 너무 지극정성으로 치는데? 아마 그만해. 왜 그러는 거야, 아까부터. 아씨. <laughs> 맞아. 됐다. 나이스. 과도한 커버 때문에 발전기 안 돌아감. 좋아요, 좋아요. 에이스 저 오른쪽에 있고 한 명이 저기 넘어갔나 보다, 지금. 반대 방향으로. 나를 약간 유혹하는 것 같은데, 오라고. 죽어. 여기 돌아간, 많이 돌아간 발전기 하나만 찾아가지고 깜상차기만 하면은 가장 베스트긴 한데, 저 발전기 막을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저거 막으면은 개꿀? 막았다.
중앙으로 빠졌어요. 이 친구도 구구일인 것 같은데 팽민이는 완치했고. 따라가지 말고 저 견제 가자. 저 발전기 많이 돌아가서 같이 지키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갔네요 벌써. 독가스 엄청 안 먹네. <laughs> 팽민이 뭐 있는 게 확실해. 어, 이 친구는 확실한 것 같아. 엠파시가 있어 이 친구. 엠파시가 있지 않고서야 이렇게 커버치기 힘들거든요. 엠파시 팽. 어? 아, 오토에임 씨. 불굴이다 얘. 아, 와, 살렸네? 아우일이야? 아우일이네? 엠파시가 이제 다친 친구들을 맵 전체로 보여주는 그런 퍽이 있어요. 아, 이거 빠졌네. 큰일 났다 이거. 공감 공감. 나이스. 이거 좋아요. 얘들을 지금 여기 살리는 거랑 여기 발전기 집중이 돼가지고 아마 다른 쪽에 있는 발전기는 못 돌릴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안 돌아가겠죠 발전기가? 중앙 거 살짝 더 많이 돌아갔네 이거. 아우, 스프린트. <laughs> 겁나 빠르네. 한 대만. 중앙 거 줘버리자 그냥. 저 발전기 지키는 게 제일 급선무인 것 같아. 아직 안 붙었네. 에이스. 살렸다. 데드하드?
제발, 제발 키지마, 제발! 오케이. 한 칸, 한 칸 남았어, 한 칸. 맞고 터치는 안 하네. 나이스. 살린다. 이거는 쭉 따라가서 한 명 잡죠? 이 친구를 잡는 게 더 낫겠, 어, 구글이네? 이거 게임 좀 천천히 보자. 중간 한번 틀어지긴 했는데, 중간에 있는 거 한번 만졌으면 깜상 먹고, 안 만졌으면은 아까 그 발전기에 다시 깜상 매기고. 만졌니? 만졌네? 깜상? 이걸 깜상 차고 저기 왼쪽에 있는 거를 그냥 찾아. 삼백 싫어했어요. 이거 깜상 안 가져졌으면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세 명에서 손잡고 신난다 신난다 하면서 그냥 다 탈출했겠는데? 내리나? 오케이. 나이스 칼끝. Good. 중간에 있는 거 돌아가나요 혹시? 안 돌아갈 것 같은데 깜상 맞아가지고. 저 끝에 있는 건 돌아가겠다. 팽민이 안 만지고 있네. 싫어하나. 그거 싫어하나 보다 팽민이. 싫어했고. 뭐야? 응?
그냥 걸게요. 지금 한 명 찾는 거는 역부족이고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laughs> 안 떴어. 나갔네. 저기 끝에 있었나 보다. 아까 그 작은 집 방향 그 방향에 있었나 보다. 에이씨. 몇 번이에요? 열한 번이에요? 열한 번, 열두 번이야? 열한 번? 홀수야? 홀수야, 짝수야? 열한 번이야? 짝수입니다. 아이, 홀수입니다, 여러분. 네. 이게 제가 의도치 않게 홀수를 해버렸네요. <laughs> 그, 그 짝수에 거신 분들, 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홀이었고요. 이제 제가 그 원하는 만큼 저게 안 돼요. 네. 저거 하자. 이번 판에 시계퍽을 가지고 있는 생존자가 몇 명인지 알 수 있는 그런 홀짝 합시다. 네, 시계퍽 홀짝. 게임 끝나야지만 알 수 있는 그런 홀짝. 시계퍽 홀짝.
어제 이만을 벌었습니다. 오늘 오만을 잃었어요. 저는 도박 중독자입니다.
<laughs> 자책하지 마세요. 예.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런 심정일 거니까, 예, 자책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동이 없구나, 예. 자, 일단은 먼저 적고 시작할게요.
파산 신청한 도박 중독자.